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본토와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으로 가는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것은 아브라함 자체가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사람은 누구나 복덩어리가 됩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에 복이 있고 그 사람을 영접하면 복을 영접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말씀만 따라가면 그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되어 황무지도 소성하게 되고 사해, 즉 죽음의 바다도 생명이 사는 곳이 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팔 절에 물이 바다로 들어가면 바닷물이 치유된다고 하였습니다. 말씀만 따라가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생명의 역사가 그가 가는 곳에 들어감으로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가니 보디발의 집에 복이 임했고, 감옥에 가니 감옥에 복이 임했고, 애굽 총리가 되니 애굽 전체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가는 자는 복의 근원이 됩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된 날 되세요.